네, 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가 솔로몬 임금, 솔로몬 왕 이름 들어보셨죠? 이 솔로몬 왕은요, 이스라엘의 역대 왕들 가운데에서 돈이면 돈, 부귀영화면 부귀영화, 권력이면 권력, 모든 것에 있어서 제일 잘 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솔로몬 왕이요. 그런데 오랜 기간 동안 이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새카맣게 잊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축복을 주셨는데 그 축복으로 세상 놀이에 푹 빠져버린 사람이에요. 모든 게 자기 마음대로 잘 풀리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솔로몬이 정작 자기의 인생이 잘 풀리고 잘 되는 것 같았지만 나중에 자기의 살아온 인생 뒤를 쭉 돌아보니까 아, 내가 헛된 인생을 살았구나. 참 잘못된 인생을 살아왔구나. 이걸 철저하게 깨닫게 됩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전도서 2장 11절에 보면은요, 솔로몬 왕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잊고 사는 삶, 하나님을 떠나버린 삶이 얼마나 허무한지 나중에 그의 인생 말년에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을 해요. 오늘 우리가 본문 말씀을 읽었는데 저는 이 본문 말씀을 보면서 헤밍웨이라고 하는 소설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 헤밍웨이라는 소설가 이름 들어보셨나요? 아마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이 헤밍웨이라는 소설가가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소설가인데 이 사람의 대표작이 뭐냐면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이에요. 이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이 1953년에 나왔습니다. 이 사람은 이 작품 하나로 그해 퓰리처상이라고 하는 아주 영광스러운 상을 받고 그 다음 해 1954년에는 노벨 문학상을 받아요. 여러분들 아마 노벨 문학상이라는 이름도 들어보셨죠? 최고의 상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 노인과 바다라는 소설 하나 때문에요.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은 이 헤밍웨이가 노인과 바다 소설 이 한 권 말고는 그 뒤에 별다른 작품 활동을 하질 못했어요. 그 뒤에 삶을 보니까 거의 우울증에 걸리고 알코올 중독증에 걸리다가 그냥 나중에는요, 엽총으로 자살을 자기가 하고 맙니다.
참 이 안타깝게도 이 노인과 바다, 이 소설 이야기를 보면 헤밍웨이라고 하는 그 사람의 인생과도 굉장히 비슷해요. 그 삶이 그 노인과 바다, 그 소설 그 이야기예요. 이 제가 노인과 바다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짧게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 쿠바라고 하는, 미국 밑에 쿠바라고 하는 섬이 있잖아요. 그 쿠바 섬의 해변가에 아주 오막살이, 아주 늙은 어부 산티아고라고 하는 이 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작은 배 하나를 타고서 저 멀리 멕시코만 아주 굉장히 먼 바다까지, 큰 바다까지 가서 고기를 잡으려고 해요. 그런데 이 노인이 물고기를 며칠 동안 잡냐면요, 무려 84일까지 무태 들어오질 않고 잡아요. 그런데 몇 마리를 잡았겠습니까? 한 마리도 잡지 못해요. 84일까지 한 마리도 잡지 못하다가 마지막 자기가 내가 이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래서 85일째 되는 날 물고기 한 마리를 잡는데 큰 청새치, 이 청새치가 낚시에 걸립니다. 여러분들 청새치가 뭐냐면 이 주둥아리가요, 이게 굉장히 긴 놈 있잖아요. 이게 길고 이 몸 길이가 거의 한 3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청새치 한 마리를 낚는데 얼마나 크던지 이 노인이 죽느냐 사느냐 목숨 걸고 이놈과 싸우다가 겨우겨우 잡아요. 그리고 겨우 잡아서 배에다가 이제 이렇게 묶어서 끌고서 이제 이렇게 돌아오는데 얼마나 기쁘던지요. 85일째 되는 날 그거 한 마리 청새치를 잡았는데 이놈이 어마어마하게 덩치 큰 놈이에요. 사투 끝에 잡은 놈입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고 좋은지요. 그런데 그 기쁨도 잠깐입니다. 상어떼가 달려드는 거예요. 상어떼가 달려들어서 또 한 번 자기 목숨을 걸고 이놈들과 싸웁니다. 그리고서는 아주 천신만고 끝에 겨우 포구에 이제 나중에 돌아왔는데 항구에 딱 도착해서 보니까 그 큰 고기가 앙상하게 뼈만 남았습니다. 이게 소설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헤밍웨이는 이 소설을 쓰면서 무엇을 말을 하려고 했냐면 인간은 죽을지라도 패배하지 않는다. 인간은 절대 지지 않는다. 아주 멋있는 말을 남겨요. 그리고 인간의 승리를 외치려고 이 헤밍웨이가 그 소설 작품을 그렇게 통해서 자기의 이제 의견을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은 죽더라도 패배하지 않는다. 이 말을 잘 묵상을 해보면 말은 멋있어요. 말은 멋있어 보이지만 허무한 인생이죠. 85일째까지 아무것도 하질 못하고 기대하다가 기대하다가 겨우 그 하나 잡은 거 이제 기뻐서 돌아오는 길에 상어떼가 다 뜯어먹고 하나도 남는 게 없는 거예요. 허무하잖아요. 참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허무하고 실패한 그런 모습이 이 노인과 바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본문을 읽었는데 오늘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제자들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어요. 그냥 그걸로 다 끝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되었어요? 부활하셨잖아요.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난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 제자들이 분명히 붙잡아야 되는데 그 사실을 믿지 못하고 붙잡질 못하니까 이 제자들이요, 그 인생이 점점점 비참해지고 외로워지고 허무해집니다. 그래서 자기네들끼리 그냥 낙심이 돼가지고요, 예수님을 잊어버리고 사니까 자기네들끼리 그냥 허탄하고 허무해서 어떻게 먹고 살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그러다가 어느 날 제자들끼리요, 그 갈릴리 호수에 이제 갑니다. 가서 물고기를 잡는데 우리가 내용 잘 알지요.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는데 개미새끼 한 마리 안 보이는 거예요. 한 마리도 못 잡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다행스럽게도 정말 우리 제자들은 나중에 극적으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예수님 때문에 이 제자들의 모습이 180도 완전히 바뀌게 되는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참 재미있는 말이 나와요. 우리 21장 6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6절을 한번 같이 볼까요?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예, 여기에서 우리 주님이 그물을 배 어디다가 던지라고 지금 말씀하셨습니까? 오른편에 던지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 오른편에 던지라는 말씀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 이거를요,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답이 나오는 거예요. 밤새 제자들은 물고기를 잡으려고 어디에다가 던진 거예요? 왼편에다가 던진 겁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배 왼편에 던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우리 예수님께서 그물을 오른편에 던져라. 이 이야기는 너희 생각대로 하지 말고 너네들의 경험대로 하지 말고 나 우리 주님 예수님의 말씀대로 해보라는 그런 의미인 줄 믿습니다. 자, 주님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이 그물을 오른편에 던졌더니 어떤 일이 벌어져요? 물고기가 너무 많아서, 많아도 너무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잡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21장 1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11절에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몇 마리요? 153마리. 아라비아 숫자로 어떻게 됩니까? 153마리가 아라비아 숫자로 어떻게 돼요? 153. 153마리를 잡았다는 거예요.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참 신기하죠. 어떻게 153마리를 잡았는데 그물이 찢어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할 때 그물이 엄청나게 질긴 어떤 뭐 재료의 어떤 성분을 가진 걸로 그물을 만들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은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은 어부예요. 수십 년을 어부로 자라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자기 생각으로 자기 경험으로 봤을 때 153마리나 잡았으면 그물이 찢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은 지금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더라. 이게 지금 너무나 충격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에 기록을 했는데, 자, 이 말의 의미는 뭐냐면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이 말씀의 의미는 사람이요, 아무리 자기가 애쓰고 인간이 자기가 힘써서 어떤 일을 이루었죠. 무엇인가를 성취했죠. 그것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언젠가는 줄줄 새고 무너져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해주시고 우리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무엇인가를 이룬 성취물은 우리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함께 해주셔서 저와 여러분이 이루어낸 어떤 성취, 우리 주님이 약속하셔서 우리가 손에 거머쥐게 된 축복은 견고합니다.
아멘.
무너지지 않아요.
아멘.
조시는 분이 계시는데 졸지 마시라고. 여러분, 이게 뭐지요?
볼펜.
무슨 볼펜입니까?
153.
모나미 볼펜이에요. <laughs> 모나미. <laughs> 이게요, 처음에 우리나라에 제가 이걸 또 찾아봤다는 거 아닙니까? 1963년 5월 1일 날 처음 출시됐더라고요. 그 전까지는 우리나라가 필기도구가 뭐였냐면 연필, 그리고 두 번째가 잉크예요. 여러분들 혹시 연세 드신 분들은 다 기억이 나실 거예요. 잉크병 있잖아요. 잉크에다가 이렇게 끝에 뭐 닭털이라든지 뭐 새 깃털 이렇게 있고 펜으로 해서 잉크병에다가 톡 찍어서 또 하나 쓰고 또 몇 글자 쓰고 다시 또 잉크병에다가 또 담아서 또 쓰고, 그때 그랬단 말이죠, 우리나라가요. 근데 우리나라의 그런 상황 가운데 이 볼펜이라는 놈이 처음 나온 거예요. 얘는 뭐 불편하게 잉크 찍을 필요도 없죠. 그냥 한번 쭉 써내려가면 그 당시로서는 획기적인 사건입니다.
근데 이 사장님이 송삼석이라고 하는 그 회장님, 사장님인데 그때 당시에 그 사람이 개인적으로 어떤 부도가 났어요. 굉장히 뭐 경제적으로 어려웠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 송삼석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큰 맘 먹고 이제 볼펜을 개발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게 획기적인 이 볼펜을 개발하고 나서 이 이름을 뭘로 지을까 참 이제 고민을 많이 한 거예요. 제대로 이름을 짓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볼펜으로 한번 내가 일어나 보리라, 성공해 보리라. 근데 자기 혼자만의 아이디어로는 부족하잖아요. 직원들을 다 부릅니다. 그래놓고 직원들에게 의견을 물어봐요. 이거 이름을 뭘로 하면 좋겠냐. 그랬더니 그 회사 여자 직원이 이름을 모나미라고 한번 해보십시오. 모나미? 이름이 어감이 좋잖아요. 발음도 좋지 않습니까? 모나미는 프랑스 말로 나의 친구라는 뜻이에요. 내 친구, 나의 친구. 그러니까 이제 이 송삼석 회장이 나의 친구, 모나미. 아, 좋아요. 입이 착 달라붙어요. 그런데 왠지 모르게 허전합니다. 그래서 모나미 말고 다른 거 뭐 그 뒤에다가 뭘 좀 붙이면 좋겠다. 그랬더니 한 직원이 아, 이게 우리가 1963년도니까 모나미 1963 하면 어떻겠습니까? 근데 좀 그래요. 또 어떤 직원은 모나미 5월 1일 날 나오니까 모나미 501로 하면 좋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떤 직원이, 남자 직원이 장난기로 모나미 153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하필이면 153이냐 그랬더니 자기가 생각할 때 그냥 153이라는 숫자가 좋은 것 같고 왠지 1 더하기 5 더하기 3을 했더니 9가 나오잖아요. 저는 화투를 잘 모르는데 그게 가보라네요. 그래서 이게 가보라서 모나미 153으로 하는 게 좋겠다. 이 직원이 그러더랍니다. 그런데 이 사장님이 그 말을 딱 듣는데요. 다른 직원들은 지금 그게 무슨 이게 화투 얘기로 지금 장난하고 있냐 그러면서 막 다른 사람들은, 다른 직원들은 그 말한 사람 모나미 153으로 하는 게 어떻겠냐 그 직원을 막 뭐라고 공격을 하는데 이 회장이 예사롭지 않게 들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선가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153이라는 숫자가. 그래서 이 양반이 이거 이상하다, 어디서 본 것 같다 하고서 성경을 딱 봤는데 성경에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21장 11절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것이 눈에 딱 들어오더래요. 그래서 아, 이거 범상치 않은 거다 해서요, 이 양반이 옛날에 자기 어렸을 때 교회 다녔던 믿음, 교회 다녔던 그 신앙이 갑자기 살아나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이 회장님이 이 볼펜 그 이름을 갖고 기도원에 올라가요. 기도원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이름을 모나미 153으로 할까요? 그런데요, 마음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확신을 주던지요.
다른 이름이 아니라 모나미 153. 그게 마음에 확 확신이 오면서 이 송삼석 회장이 자기 어렸을 때 신앙생활을 쭉 되돌아본 거예요. 그동안 교회를 떠나고, 그동안 주일을 범하고, 그동안 하나님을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산 자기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요, 눈물로 울며불며 회개합니다. 그리고서 이 사람이요, 내가 그동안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아왔구나. 어렸을 때 하나님과 그렇게 가까이 했던 내가 지금 왜 나의 이 타락한 자기의 모습을 보게 된 겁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제가 이제부터 이 회사 운영을 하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주일 성수하겠습니다. 11조 하겠습니다. 제가 새벽기도 빠지지 않겠습니다. 신앙생활의 기본 원칙을 제가 꼭 지키겠습니다. 하나님께 서원을 해요. 그리고 서원을 하고 기도 제목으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나님, 전 세계인의 손에 이 모나미 볼펜이 들려지게 하옵소서. 50억 자루만 팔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50억 자루, 그때 당시로서는요 50억 자루가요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주님, 정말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나면은요, 죽었던 나의 소망이 살아납니다. 여기저기 사방팔방을 둘러봐도 도저히 가능성이 없을 것 같고 아무 희망이 없지만 우리 다시 살아나신 그 부활의 주님, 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고 만나게 되면, 우리 주님이 말씀을 나에게 해주시면 우리는 살아납니다. 승리합니다. 기쁨이 우리의 것이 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부활의 주님 꼭 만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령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아멘.
아멘.
성령을 통해서 나와 함께 하시는 우리 예수님, 그 예수님 꼭 의지하시고 우리 주님이 하시는 그 말씀대로 순종해서, 저는요, 오늘 우리 황철 안수 집사님에게도 제가 그런 말씀 잘 드리지만, 저는 제 마음에, 이거 비밀이에요. 다른 분한테 얘기하지 마십시오. 저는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축복받을지 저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디까지 높여주실지 저는 기대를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저는 농사에 대해서 정말 전혀 모르잖아요. 어디 보니까 이런 우리 장로님 이제 막 사과, 자두, 막 복숭아 하시잖아요. 근데 어디 보니까 무슨 이렇게 그 각 과일마다 무슨 이렇게 글씨, 글씨 같은 거를 그 과일에 이렇게 새겨지게끔 하는 것도 있다면서요. 그런 기술이 있다면서요. 이렇게 과일 키우면서 거기에다가 글자 같은 걸 이렇게 해서 딱 붙이면 햇빛이 항상 다른 데는 다 받지만 그 햇빛을 못 받는 부분만 하얗게 이제 이렇게 글씨가 써진다잖아요. 예를 들면 합격 <laughs> 아니면 사랑, 평강, 뭔가 이제 막 그런 글씨가 과일에 이렇게 막 새겨지는 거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이 엄청나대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람 눈으로는 우리가 농사 짓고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사회 구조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 힘들고 별 볼 일 없고 그 삶이 그 삶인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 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붙잡아 주시면 우리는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정말 존귀한 존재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멘.
우리 좋으신 주님 붙잡고 정말 어떻게 나를 이끌어 주실까? 어디까지 나를 축복해 주실까? 정말 기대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또 이 주일도 정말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